김태진 광주 서구의원이 상무국민체육센터의 수영장 운영을 개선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지난 26일 상무국민체육센터에서 시민단체와 함께 집회를 열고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열리는 센터 수영장의 운영 시간을 변경하고 서구 지역민이 포함된 운영위원회를 구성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현재 수영장의 라커룸은 70여 개 정도로 실제 샤워하시는 분, 수영장 이용하시는 분, 다음 프로그램 대기하시는 분 이런 걸 고려하다 보면은 정작 10분 내로 왔는데 기다리는 시간이 1시간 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 사업의 취지가 정말 무색해진 거죠. 그래서 이것을 시급하게 개선하지 않으면은 그야말로 예산은 들여놓고도 이용되지 못하는 그런 현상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한편 상무국민체육센터는 지난 3월 29일에 운영을 시작했지만 현재까지 수영 강사를 채용하지 못했고 부족한 시설을 보충하기 위해서 1억 원 규모의 공사가 6월 2일부터 진행할 예정입니다.